안녕하세요. 루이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먼저 이 목걸이를 어, 소개할 거예요. 이 목걸이는 엄마가 어린이 선물로 사주신 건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쁘죠? 리본 달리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오, 생, 처음부터 반짝반짝. 한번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가타라는 브랜드의 이름이에요. 근데 이게 십만 원 그 정도 하거든요. 은으로 됐고 엄청 반짝반짝해요. 그래서 제가 좋아해요. 엄청 아끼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할 거는 또 목걸이인데요. 이번에는 상자가 보라색이에요. 아까는 이색이었는데 이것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깔려있네. 아, 근데 생각보다 이거는 귀엽네요. 부엉이. 부엉이. 이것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귀여운데 너무. 그럼 이게 빠져서 끼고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생겼어요. 부엉이. 이거는 그냥 브랜드가 없고요. 그냥 부엉이에요. 그러면 이것도 근데 아까 말한 것 같이 십만 원이에요. 그 은, 은으로 됐고 엄청 귀엽죠? 여러분은 여기 둘 중에 뭐가 더 귀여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